주인님, 저 얼굴 한 번만 살짝 다시 밝기 아주 살짝 됐어요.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BM요정 박은희입니다. 오늘은 11월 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BMW 차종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는 3 시리즈, 5 시리즈 주요 차종 프로모션만 남겨드렸는데요. 제가 차종별로 세션을 나눠 놓을 테니까 11월 달 프로모션이 궁금하신 차종이 있으시다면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 1, 2 시리즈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 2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운용리스나 장기 렌트로 차량을 구매하셨을 경우에 월납입금 20만 원씩 4개월간 제공이 되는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밴티지 코인. 1, 2 시리즈 적용되는 밴티지 코인은 액티브 투어러가 5만 포인트, 그리고 액티브 투어러를 제외한 나머지 모델 같은 경우에는 15만 포인트가 제공됩니다. 그 다음 3 시리즈입니다. 3 시리즈 첫 번째 프로모션은 저금리 프로모션입니다. 이게 선납에 따라서 그리고 개월수에 따라서 금리가 다 달라지기 때문에 난 3 시리즈를 지금 구매 고려 중인데 내가 준비된 선납금에 내가 생각하는 개월수에 금리가 궁금하신 고객님들은 하단의 연락처를 통해서 저한테 개별 문의 주신다면 제가 금리는 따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할부도 저금리 프로모션이 적용됩니다. 이 스마트 할부가 정말 초기 비용을 많이 넣고 싶진 않고 월 납입금도 많이 안 나갔으면 좋겠고, 그래서 초기 비용도 적게 들고 유지비도 적게 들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였는데요. 이 스마트 할부가 이자가 조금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단점이었는데 지금 저금리 프로모션으로 이자를 줄여드리고 있어서 그 단점마저도 지금 없어진 상황이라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3 시리즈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3 시리즈 스마트 할부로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 월납입금 25만 원씩 5개월 동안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3 시리즈를 BMW 파이낸셜 운용리스나 장기 렌트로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은 월납입금 50만 원씩 3개월 동안 총 150만 원 월납입금을 지원해드리는 프로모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프로모션이 될 것 같은데요. 3 시리즈에만 새로 생긴 프로모션입니다. BMW 넥스트 드라이브라는 스마트 운용 리스 프로그램인데요. 리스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48개월만 진행이 가능하고 선납은 무조건 10% 이상 해주셔야 되는 조건부 운용 리스입니다. 30개월을 타시고 그 후에는 반납이나 재구매 중 반납 페널티 없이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를 자주 바꾸시는 고객님들, 아니면은 나는 나중에 BMW에서 5 시리즈나 뭐 그 이상의 차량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은데 지금 당장에는 여유가 없어서 3 시리즈 먼저 타고 업그레이드 할 예정이다, 아니면 차를 자주자주 바꾸시는 편이시다, 이러신 고객님들께는 정말 좋은 프로모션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스마트리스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30개월 이후에 반납이나 차량 교체할 때 반납 수수료가 면제되는 것 말고도 또 추가적인 혜택이 있는데요. 그 혜택은 50만 원씩 3개월 동안 월납입금 또한 지원해드리는 추가적인 혜택이 있습니다. 3 시리즈를 구매 고려하셨던 고객님들은 제 생각에는 이 프로모션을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계속 4 시리즈 사고 싶다고 계속 그랬는데 넥스트 드라이브 프로모션이 나오고 나서 나도 3 시리즈를 그럼 잠깐 타볼까라는 <laughs> 생각을 잠시 했었었는데요. 그만큼 딜러들도 혹하는 좋은 프로모션이니까 관심 가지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3 시리즈 밴티지 코인 프로모션입니다. 밴티지 코인은 3 시리즈는 20만 코인 제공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차종 4 시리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4 시리즈는 프로모션이 따로 없습니다. 그 대신에 제가 할인을 잘 맞춰드릴 테니까 4 시리즈가 궁금하신 고객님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4 시리즈 또한 밴티지 코인 20만 코인은 적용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5 시리즈 프로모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 시리즈는 지난달에 이어서 저금리 프로모션 진행 중에 있고요. 이것 또한 선납금에 따라서 선납금을 내가 얼마나 넣는지 그리고 몇 개월 할부를 하는지에 따라서 금리가 다 다르기 때문에 금리가 내가 준비된 초기 비용으로 얼마나 나올까 궁금하신 고객님들은 하단의 연락처를 통해서 저한테 개별 문의 주시면 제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 시리즈와 동일하게 스마트 할부 또한 저금리 프로모션이 적용되기 때문에 스마트 할부가 이자 때문에 고민이셨던 고객님들은 지금 저금리 프로모션 할 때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5 시리즈를 운용리스나 장기 렌트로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 50만 원씩 7개월 총 350만 원의 월납입금 지원 프로모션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밴티지 코인 같은 경우에는 20만 코인이 나오고요. 그리고 530e 모델과 i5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운용리스나 장기 렌트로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님께 무려 월납입금 100만 원씩 8개월 동안 총 800만 원의 월납입금이 지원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530e와 i5는 운용리스 월납입금 지원이 조금 다르게 들어가는데요. 이 530e랑 i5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운용리스나 장기 렌트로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 월납입금 60만 원씩 7개월 동안 제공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7 시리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운용리스나 장기 렌트로 차량 구매를 하셨을 때의 프로모션이 적용되고 있는데요. 100만 원씩 8개월, 총 800만 원의 월납입금 지원 혜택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밴티지 코인이 25만 코인이 적용되고요. 그 다음은 8 시리즈 모델입니다. 8 시리즈 모델 같은 경우에도 월납입금 지원 프로모션이 적용되는데요. 운용리스나 장기 렌트로 차량을 구매하셨을 때 100만 원씩 6개월 동안 월납입금이 지원되는 프로모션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전기차 모델 i4, iX1 그리고 iX3에 적용되는 프로모션인데요. 이 i4, iX1, iX3에 적용되는 프로모션은 이것 또한 운용리스나 장기 렌트로 차량을 구매해 주셨을 때 월납입금 40만 원씩 5개월 동안 총 200만 원의 월납입금 지원이 제공되고요. 그리고 BMW 파이낸셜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셨을 경우에 보증 연장 혜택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iX2 모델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프로모션이 적용되고요. X1, X2, X3, X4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별다른 프로모션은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차량 할인 혜택이 이런 경우에는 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한테 개별 문의 주신다고 하면은 견적 안내 따로 드리고요. 그리고 iX1이랑 iX4 같은 경우에는 50만 원 충전 카드가 지급되고, 그리고 iX2, iX3 모델 같은 경우에는 1년 무제한 카드가 제공됩니다. i5 모델 같은 경우에는 1년 무제한 충전 카드 그리고 wall box 중에 택일하실 수 있고요. i7 모델 같은 경우에는 1년 무제한 충전 카드 그리고 wall box 설치 중에 택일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X5, X6, X7에 적용되는 프로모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할부 같은 경우에는 월납입금 지원 프로모션이 적용됩니다. 80만 원씩 5개월간 총 400만 원의 월납입금 지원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운용리스나 장기 렌트로 차량을 구매하시는 경우에는 100만 원씩 5개월 총 500만 원의 월납입금 지원 혜택이 적용됩니다. 자, 그리고 XM 모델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게 월납입금 지원 프로모션이 있는데요. 운용리스나 장기 렌트로 차량을 구매하시는 경우에 월납입금 100만 원씩 8개월 총 800만 원의 월납입금 지원 혜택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이 XM 모델을 BMW 파이낸셜 표준형 할부, 그리고 장가 보장형 할부, 스마트 할부죠. 스마트 할부 그리고 금융리스로 차량을 구매하시는 경우에는 주유권 25만 원씩 4개월간 총 100만 원의 주유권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iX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운용리스 또는 장기 렌트로 차량을 구매하시는 경우에 월납입금 100만 원씩 총 5개월간 제공될 예정이고요. iX 모델 또한 1년 무제한 충전카드 또는 wall box 설치 중에 택일하셔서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통되는 프로모션들을 한번 안내해 드려 볼게요. 공통되는 프로모션으로는 BEV 멤버십 혜택입니다. 이 BEV 멤버십을 잘 모르시는 고객님들이 계신데요. 차량을 구매하시는 모든 고객님들께 적용되는 프로모션입니다. 그 밴티지 어플을 통해서 BEV, BMW 전기차를 4박 5일 동안 체험해 보실 수 있는 그런 프로모션인데요. i4, i5 그리고 iX1, iX2 중에서 선택하셔가지고 4박 5일 동안 BMW 전기차를 체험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좋은 프로모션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시험 기간 동안에 한번 저도 운행을 해봤는데요. 이 BEV 멤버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해까지는 충전도 무료 그리고 하이패스도 무료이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 가실 일이 있으시거나 뭔가 나는 전기차를 한번 충분히 좀 체험을 해보고 싶다, 아직 전기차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는 고객님들은 한 번씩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11월 달에 주요 프로모션을 알아봤습니다. 이 프로모션들 중에서 내가 원하는 차종으로 좀 더 자세한 안내를 받고 싶다 하시는 고객님들은 하단의 연락처를 통해서 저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고객님께서 준비된 초기 비용 그리고 구매 방법에 따라서 자세히 또 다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